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리뷰할 제품은 트랜스포머 프라임의 파워라이저 보이저 옵티머스 프라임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소개하는 애니메이션 제품인데요. 이 애니메이션은 옛날에 제가 고등학교 때 즐겨봤던 트랜스포머 프라임이라는 만화의 제품입니다. 아, 요즘 시즈가 거의 방영되기 직전에 이제 많이 회자되는 작품인데, 이 트랜스포머 프라임이라는 만화가 옛날에 EBS랑 하스브로랑 같이 합작해서 만들었던 만화예요. 저도 엄청 즐겨봤는데 어, 진짜 명작입니다. 다들 먼저 그 만화를 정주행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요즘에 네이버나 뭐 넷플릭스에 많기 때문에 보기 쉬울 겁니다. 그 오늘 그 만화의 제품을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. 이 제품은 프라, 그 우리가 익숙한 옵티머스 프라임의 제품입니다. 우선 퍼스트 에디션도 있었는데 그 퍼스트 에디션보다 좀 더 극중의 모습을 더 살린 제품인데요. 어, 파워라이저라 해서 아까 이렇게 달려있던 총이 있고 또 칼이 있는데 칼은 제가 분실해서 없고요. 오늘 이렇게 무기가 있는 이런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vehicle mode는 만화에 나왔던 옵티머스 프라임의 모습인데 저는 처음에 좀 이질감이 좀 있었어요. 원래 트랜스포머를 접한 게 마이클 베이의 영화다 보니까 그 화려한 모습과는 다르게 좀 약간 만화 원작 느낌을 좀 섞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보면 vehicle mode는 만화 속의 트럭인데 뭔가 피터빌드 같은 느낌도 있고 만화 느낌도 있고 약간 좀 혼합적이죠. 색깔이 빨간색과 파란색이 딱 조합을 깔끔하게 해서 원작 지원의 모습을 좀 더 섞었고요. 어, 로봇 모드도 상당히 또 약간은 생소할 수도 있는데 엄청 예쁜 제품입니다. 네, 보시다시피 만화 속의 모습을 그대로 잘 만들었고요. 바로 로봇 모드로 변신해서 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여기 양쪽 옆에 있는 이 판을 이렇게 툭 떼주시면 바로 떨어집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범퍼를 딱 떼서 몸통을 빼는데 여기 다리 고정이 돼 있던 부분을 살짝 빼서 이렇게 빼주세요. 그 다음에 팔을 빼고 여기를 이렇게 딱 열어서 분리해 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와 결합되도록 딱 맞춰서 끼워 주시고요. 네, 여기 팔을, 아, 범퍼를 딱 분리하면 팔이 나옵니다. 여기 천장도 딱 분리해 주시고 반을 가릅니다. 그 다음에 다리를 내리고 딱 빼서 팔을 쭉 빼주세요. 여기를 팔을 빼는데 뺄 때 여기를 같이 딱 들어서 빼주세요. 여기도 빼면서 여기 어깨 부분이 되는 파츠를 이렇게 딱 빼주시고요. 그 다음에 돌려서 팔을 돌립니다. 그 다음에 손을 빼주고, 어, 여기 튀어나온 파츠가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접어주세요. 접고 어깨도 이렇게 파츠를 따라서 접어주세요. 이쪽도 접고 여기도 접어서 돌린 다음에 팔을 돌리고 손을 빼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돌려서 보면 여기 있는 조인트에 홈을 맞춰서 결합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딱 잡고 끼워주시면 딱 소리 나면서 결합이 되는데요. 그러면 이렇게 얼굴을 돌려주시고 딱 상체가 완성이 됩니다. 그다음에 다리는 이렇게 딱 분리를 한 다음에 여기 안쪽에 발이 있는데 이걸 꺼내서 이렇게 돌려주세요. 볼관절로 되어 있어요. 여기로 꺼내서 이렇게 살짝 꺼내서 접어주시고 여기도 뭐 이렇게 그냥 딱 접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등짐은 이렇게 딱 접어주시면 됩니다. 제 거는 여기가 이게 헐렁해서 원래 이렇게 딱 접어서 고정이 돼야 되는데 그냥 이거는 뭐 개수를 하거나 해야 되는데 우선 이렇게 X자로 포개주면 좀 덜 빠집니다. 네, 이렇게 하면 보이저 옵티머스 프라임의 로봇 모드가 완성이 되는데요. 이 옵티머스 프라임 조형은 그 패자의 역습 때 나왔던 이 편 리더급 옵티머스 프라임 이후에 거의 조형이 프로모션이 거의 비슷해요. 그래서 번, 변신하는 게 다 비슷하기 때문에 상당히 익숙한 조형이기도 하고 금방금방 익힐 수가 있어요. 우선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딱 만화의 모습을 잘 나타냈는데 뭔가 부분 도색은 아쉽지만 그 몰드나 이런 전체적인 모습은 만화랑 거의 똑같이 잘 나타냈습니다. 그리고 시즈 제품도 그렇고 거의 애니메이션 제품들은 디자인이 상당히 단순해서 vehicle 모드 때도 그렇고 로봇 모드 때도 이렇게 정말 단순해요, 디자인이. 단순한 게 좋은 게 뭐냐면 파츠가 막 간단하게 있다 보니까 진짜 딱 다리 부분 있고 팔 부분이 있어서 뭐 쓸데없는 파츠가 없어요. 그래서 뭐 가동률에 방해를 주는 요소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또 깔끔하고 보기도 엄청 깔끔해요. 그러니까 단순한데 단순함이 주는 그런 깔끔함이 있습니다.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리도 파란 색깔 있고 몸통은 사출색으로 되어 있는데, 확실히 옵티머스 프라임이 원작에서는 딱 빨간색 몸통에 파란색 다리를 하고 있어서 이 만화는 그 원작의 모습을 좀 더 많이 살리면서 또 의외로 영화 속에서 봤던 그 옵티머스 프라임의 모습을 좀 잘 섞어놨어요. 그래서 진짜 어떻게 보면 그 트럭으로 변신하던 영화 속의 모습과 비슷하기도 하면서 원작 모습이 섞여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우선 등짐은 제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원래는 이렇게 딱 접혀야 돼요. 등짐이 딱 정리가 돼서 이런 제품인데 제가 이게 헐렁 오래되다 보니까 여기 볼관절이 헐렁해서 여기는 뭐 접착제나 목공풀로 좀 강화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어깨는 진짜 제가 이 어깨를 진짜 좋아하는데 약간 어깨 뽕처럼 이렇게 각진 게 진짜 너무 멋있어요. 이 만화의 디자인을 정말 좋아합니다. 어깨는 뭐 요 정도 되고요. 어깨도 이걸 펴도 여기 이 부분에 걸리기 때문에 팔은 요 정도밖에 안 올라갑니다. 그리고 여기도 팔꿈치는 이렇게 다 돌아가고 팔꿈치도 잘 접히고 딱 되고, 손도 있기 때문에 손에 무기를 쥐어주면 상당히 자연스럽게 무기를 쥐어줄 수 있습니다. 저희 가슴 파츠가 정말 매력적인데 그때 여기도 매트릭스가 없어서 아쉽지만 여기 클리어 재질로 상당히 색깔이 예쁘게 투광 기능이 있어요. 얼굴도 그렇고 빛을 비추면 이렇게 파란 색깔로 빛이 나는 그런 재질입니다. 그 팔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그냥 통으로 해주면 좋겠는데 여기도 클리어 재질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처음 접할 때 이 부분이 좀 마음에 안 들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뭐 그렇게 뭐 이상하지도 않고 오히려 좀 더 매력적인 그런 부분입니다. 그래서 로봇 모드도 이렇게 다리가 고관절이 상당히 깔끔하게 다 잘 돌아가고요. 다리도 뭐 굳이 접히는 거 없이 걸리는 게 없으니까 구십 도로 잘 접힙니다. 확실히 만화 제품들이 이렇게 고관절이나 다리 관절이 깔끔하게 접히는 게 장점인데요. 이 얼굴도 볼관절이라서 자유자재로 다 움직이지만 좀 덜렁덜렁한 느낌이 있습니다. 이것도 아까 등처럼 좀 보수 작업을 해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이 제품 모델명이 파워라이저 옵티머스인데 뭐 파워라이저가 무슨 뜻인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이게 무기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원래 스타세이버라고 칼이 요만한 게 들어있는데 칼이랑 이렇게 근본 없는 총이 있어요. 왜 근본이 없냐면 그렇다고 뭐 원래 그 버스터 모양만 줘도 괜찮은데 굳이 이렇게 맥텍 시리즈처럼 삼 편 옛날에 디오티엠 제품처럼 이렇게 맥텍이 있는데 여기를 딱 접어서 눌러주면 총이 이렇게 전개되는 기능이 있어요. 정말 약간 스-, 디자인은 쓸데없이 정말 필요 없는 그런 부품인데 어 뭐 재미는 있어요. 이렇게 누르다 보니까. 그래서 여기 구멍에 맞춰서 뭐 양팔에 뭐 꽂고 싶은데 꽂아가지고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. 근데 진짜 모양새는 안 살아요. 이게 누가 봐서 이게 총인지는 모르겠는데 <laughs> 이렇게 펼쳐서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총 같네요.
누구인가?
이렇게 하면 괜찮고 이 무기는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. 그리고 스타세이버라고 들어있는 칼도 회색깔로 요만한 거 들어있어서 이 제품이 뭐 이름 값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정말 이 제품은 파워라이저 보이저 말고 다른 제품이거나 아니면 퍼스트 에디션 그런 제품을 구하시면은 좀 무기 부분에서는 좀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.
그래도 이 제품이 싸게 잘 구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트랜스포머 프라임 제품을 모으고 싶으신 분들은 이 제품을 한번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요즘 나오는 스튜디오 시리즈의 보이저 옵티머스랑도 비교를 하면 요 정도 크기가 나는데 딱 사이즈가 스튜디오 시리즈 보이저 크기예요. 그거보다 살짝 크게 나온 정도인데 뭐 이 정도면 거의 뭐 사이즈는 비슷하다 보면 됩니다. 그리고 손에 구멍을 보니까 그 스튜디오 시리즈의 옵티머스 프라임에 총을 끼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딱, 오, 딱 들어가네? 딱 들어가서 이렇게 딱 퍼스트 에디션 옵티머스처럼 이렇게 극중의 모습처럼 이렇게 버스터를 끼울 수 있습니다. 혹시나 아쉬우면 여기 스튜디오 시리즈 버스터를 좀 뺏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뺐고 칼도 뭐 찰 수 있으면 차고요. 네, 오늘은 이렇게 처음으로 만화 제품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트랜스포머 프라임이란 만화도 정말 명작인데 그 명작의 제품도 정말 명품 제품이 많습니다. 만화 속 모습을 그대로 때려박은 느낌의 그런 피규어들이고요. 그래서 제가 옛날에 이 만화가 할 때는 제가 갖고 있던 무비 시리즈를 처분하고 거의 이 제품으로 넘어가려고 했어요. 근데 그만큼 엄청 잘 나온 제품들이고 상당히 만족스럽기 때문에 요즘에는 또 싸게 구할 수 있어요. 요즘에 중고장터에서 보면 싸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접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고요. 또 삼 사 제품으로 또 나온 게 있기 때문에 요즘에 삼 사도 잘 나와서 삼 사로 또 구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삼 사가 요즘엔 도색이나 뭐 다른 퀄리티 면에서 좋기 때문에 굳이 뭐 본가 제품을 옛날 거를 막 일일이 어렵게 찾기보다는 삼 사 제품도 사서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 처음으로 만화 제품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상당히 역시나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습니다. 이렇게 뭐 스케일도 요즘 스튜디오 시리즈랑 비슷하다 보니까 뭐 거의 같이 두면 만화와 영화 느낌을 잘 섞어서 전시하는 느낌도 잘 날 것 같고요. 하여튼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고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다음에 또 새로운 제품으로 돌아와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